애기가 자서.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제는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후회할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아멘. 네.
좋아요. 찬양 여기까지.
찬양 한 장 하고 이제 말씀을 읽을 거예요. 말씀은
말씀은
오늘은 고린도 전서 몇 장인지 아세요?
기억이 안 나는데. 고린도 전서 10장 읽을까?
아니야, 오늘 그게 있어. 근데 오늘 내가 보내준 거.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해볼게. 고린도전서 14장.
14장.
14장. 어떻게 읽을까요?
어떻게 읽을까요? 난 여기 한국어만 읽고, 그럼 내가 한국어 읽고 남편이 중국어 읽는 걸로?
괜찮죠.
네. 그럼 제가 한국어로 고린도전서 14장 읽겠습니다. 남편은 중국어 원어민이기 때문에 중국어로 이제 읽겠습니다. 네. 고린도전서 14장 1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你们要追求爱，也要切慕属灵的恩赐，其中更要切慕的是做先知讲道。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那说方言的原不是对人说，乃是对神说，因为没有人听出来。然而他在心灵里却是说各样的奥秘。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但做先知讲道的，是对人说，要造就、安慰、劝勉人。
5절인가요?
4절。
4절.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说方言的是造就自己，做先知讲道的乃是造就教会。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我愿意你们都说方言，更愿意你们做先知讲道，因为说方言的，若不翻出来，使教会被造就，那做先知讲道的就比他强了。
네, 고린도전서 14장 한국어, 중국어 이렇게 읽고 있습니다. 지금 6절을 읽고 있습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弟兄们，我到你们那里去，若只说方言，不用启示，或知识，或预言，或教训，给你们讲解，我与你们有什么益处呢？
<laughs> 신천지냐고 하는데 저희 신천지는 아닙니다. 저희는 뭐지?
七讲
저희는 신천지는 아니고 그냥 교회 다니고 있어요. 개혁 종교.
개혁신앙。
개혁신앙. 장로교. 혹 7절입니다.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 그 음의 분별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就是那有声无声的物，或箫，或琴，或发出来的声音没有分别，怎能知道所吹弹的是什么呢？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若吹无定的号声，谁能预备打仗呢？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你们也是如此。舌头若不说容易明白的话，怎能知道所说的是什么呢？这就是向空说话了。
이같이 세상에 소리의 종류가 많으나 뜻 없는 소리는 없나니.
世上的声音或者甚多，却没有一样是无意思的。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되리니.
我若不明白那声音的意思，这说话的人必以我为化外之人，我也以他为化外之人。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你们也是如此，既是切慕属灵的恩赐，就当求多得造就教会的恩赐。
근데 이렇게 하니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왜？
너무 길어. 40절까지요.
그럼 두 사람 하면은 거의 두 번씩 거의 80절을 읽는 건데?
좋아요.
다 한국어만 읽자.
괜찮아.
너무 길어.
알겠어요. 한국어로 읽겠습니다. 어디?
앉아있는 게.
여보 13절 내가 읽는 거죠.
13절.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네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네 감사에 어찌 아멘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 하셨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떡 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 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네, 우리 25절까지만 읽을게요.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25절 같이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네, 전파하리라.
아멘.
아멘.
네.
네. 좋아요. 여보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감동했어?
감동?
나누하고 싶은 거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성경 같이 읽는 거 방송 처음이잖아요.
여보가 먼저.
79명인가요? 와.
그래요? <laughs> 그러네요. 저희는 지금 가정 예배를 하고 있는데, 이 가정 예배를 영상으로 켜서, 라이브 방송으로 켜서 해보려고 오늘 처음으로 시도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좋아요. 14장. 나에게 좋은 거는 12절. 그러므로 너희도 여전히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게 구하라. 그냥 우리 중국어로 你们也是如此，既是要切慕属灵的恩赐的话，就当多求造就教会的恩赐。
중국어로 뭔가요? 한번 읽어주실래요? 네.
你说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추구, 사모하는 것이 많은데 그럼 어떤 거 사모하는 거 좋을까요? 그러면 교회를 세우는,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
교회 덕을 세우는 것에 추구하는 거, 그 바울께서 말하시는 것 같습니다. 나에게는 인생에서 오늘도 일하고, 힘들 수 있지만, 그런데 집에 와서 아내와 같이 이렇게 예배하는 자리, 성경 말씀 읽고 좋은 시간 된 것 같습니다. 회복, 그리고 마음의 치유, 하나님 안에 그 숨을 쉬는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지식도 구하고, 사람 아는 지식도 추구하고, 이런 삶 행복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은?
네. 저희는 지금 고린도전서 14장을 읽고 각자 감동받은 거 이렇게 개인적인 이런 묵상을 하고 있어요. 꼭 어떤 정답이 아니라 그냥 각자에게 주는 그런 감동 또는 각자가 인상 깊은 거를 나누고 있어서 네.
그렇게 참고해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일단 이 고린도전서 14장은 이 제목은 지금 방언과 예언을 말을 하고 있어요. 아까 남편이 말하는 부분, 우리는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이유, 의도, 목적과 방향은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어야 한다. 그러니까 어떠한 은사, 어떠한 능력, 어떠한 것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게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 아니라 개인적인 거나 자기의 유익을만 추구하면은 그러면 또 올바르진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저에게는 일단 1절, 2절, 3절 앞에서 말하는 부분은 사랑을 추구하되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그리고 이제 방언을 말을 하는 사람에게 하나 이제 방언도 좋지만 특별히 예언을 더 사모하라고 한다. 왜냐하면 방언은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어로 비밀을 말하는 반면에 예언하는 사람은 사람에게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위로하는 거라고 해서, 그래서 이 예언하는 거를 사모하라고
음,
하는 부분이 저에게 좀 와닿고요. 그리고 24절이랑 25절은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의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이 예언을 함으로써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그 사람을 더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다.
음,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으로 예언을 사모하라고 했는데, 근데 우리가 느꼈을 때 나는 내가 어떻게 예언을 해? 나는 당연히 예언을 못하지. 막 예언하는 사람 보면 되게 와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근데 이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모든 자녀에게 적용되는 거라서, 그래서 하나님은 주시려고 하니까, 그리고 왜 주시는지 그 의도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고, 그리고 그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해서 사람들이 더욱 하나님 앞에 경배하게 이렇게 인도하는 그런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더욱 예언, 신령한 것들을, 이런 예언을 사모하라. 그래서 저도 용기를 가지고 좀 예언을 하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또 기도를 해보고, 기도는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말씀 싸는 아니죠. 예언은 말씀.
네, 그러니까 그냥 말씀 그대로 이 예언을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음, 음,
저는 이 말씀을 이 말씀에 감동이 깊어요.
아멘.
네.
좋아요. 오늘 처음 시도하는 거고 잘했어.
앞에다 말해. 나한테 말을 하지 마요.
네, 여러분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화요일에도 우리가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말씀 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再见。
再见。